여러분들은 엠비씨 하면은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올려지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전라도가 완전히 장악한 엠비씨는 더불어공산당, 민주당과 전과사범 이재명의 어영나팔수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엠비씨가 한바탕 난리가 났으며 환율이 십구 금 수상한 모자이크 충격 조작 터졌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엠비씨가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방송이 나간 이후에 이공삼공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엠비씨를 강하게 질타하는 목소리가 계속 터져나오고 있으며 이공삼공 젊은 엠지세대가 이제 하다하다 엠비씨가 환율을 십구 금 만들었나요? 엠비씨가 이재명을 지켜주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이렇게까지 환율을 조작하는 방송을 하는 것입니까? 조선중앙티비를 보는 듯 엠비씨가 언제 북한 조선중앙방송 됐나요? 등 이공삼공 네티즌들의 강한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이 가장 경악스러워하는 것은 바로 환율을 야동으로 만들었으며 십구 금으로 만든 엠비씨의 충격적인 방송이 터져나왔기 때문입니다. 아니, 환율이 무슨 십구 금 야동입니까? 이것이 왜 웃기냐? 방송에서 담배 물론 가려야죠. 흉기 당연히 가려야죠. 음란물 당연히 모자이크 처리해야지요. 그런데 엠비씨는 왜 환율 숫자를 모자이크 처리한 것일까요? 엠비씨의 인식에 따르면 환율은 성인만 볼 수 있는 숫자입니까? 환율이 미성년자에게 유해합니까? 보면 정신이 오염됩니까? 솔직히 말해 이것은 엠비씨의 실수도 아니고 기술 문제도 더욱 아닙니다. 의도가 너무 투명해 보입니다. 엠비씨는 사실상 주식이 오른 것처럼 보이고 싶었는데 왜 올랐는지는 말하기 싫은 것이죠.
왜 올랐냐고요? 원화 가치가 떨어져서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엠비씨는 주식 오른다는 그것은 보여주고 싶고 돈, 돈 값이 떨어진다는 그것은 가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거의 마술 같은 코미디를 엠비씨가 만들어낸 것입니다. 원인은 사라지고 결과만 남는 코미디 같은 마술을 엠비씨가 만들어낸 것입니다. 엠비씨는 코스피 상승, 짜잔! 이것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런데 모자를 벗기고 보니 그 안에 바로 이것이 있었습니다. 환율 폭등. 이 장면을 보면서 네티즌들이 강조한 것은 바로 북한식 보도와 닮았다는 것입니다. 조선, 조선중앙티비는 쌀독은 넘쳐나는데 뒤에 굶주린 북한 아이들은 싹 다 삭제해 버립니다. 그리고 북한 어린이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서 원수님의 사랑으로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굶주린 북한 어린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엠비씨 방송을 조선중앙티비 방송과 같다고 네티즌들이 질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엠비씨의 웃기고 슬픈 것이 뭔지 아십니까? 화면은 가릴 수 있습니다. 썸네일도 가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의 실경제, 마트 계산대는 가려지지 않습니다. 주유소 가격판도 가려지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매일 라이브로 환율을 보고 있습니다. 엠비씨 공영방송이 국민 대신 현실을 가려주겠다? 이렇게 생각한 걸까요? 이것은 보호가 아니라 엠비씨 자기 검열이고 이것은 엠비씨의 현실 왜곡 방송입니다. 숫자를 가린다고 경제가 좋아집니까? 아닙니다. 국민을 바보로 보면 나라가 망가집니다. 우리 네티즌들이 지금 엠비씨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환율이 그렇게 부끄러우면 왜 뉴스에 이렇게 숫자를 모자이크해서 내보냈습니까? 그렇게 위험하면 왜 경제를 제대로 전하지 않습니까?
이재명 정권을 그렇게 쉴드 치고 싶었습니까? 왜 엠비씨가 환율 조작, 충격 조작 스스로의 무덤을 판 것입니까? 숫자는 죄가 없습니다. 가리는 쪽 엠비씨가 문제입니다. 엠비씨는, <clears throat> 엠비씨는 젊은 이공삼공들의 질문에 답해야 하며 충격적인 무덤을 판 조작 실체에 대해서도 제대로 이 정정방송을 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직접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이건데 <clears throat> 이게 지금 에스엔에스에서 지금 난리가 났죠. 새 역사 써가, 써가는 코스피 오천 시대 바짝. 그 밑에 환율은 다 모자이크 처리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이 유저는 뭐라고 하고 있다? 엠비씨 엑스엑스들 왜 이렇게 짜치냐? 정부가 국민 돈 끌어다가 환율 떨어지게 한 것은 보여주고 싶지만 정작 그 환율이 얼마인지는 남기지, 남기고 싶지 않았는지 화면에서 숫자 지음. 하, 그래도 엠비씨 이딴 식으로 조작 엑스엑스. 그 밑에 국가가 나서서 주식 리딩방이 되는 이상한 나라. 그걸 부추기는 언론 같지도 않은 언론. 도대체 엠비씨는 왜 이러한 환율 조작 충격 방송을 이렇게 국민들 속이면서 하나? 그뿐이겠습니까? 일간 베스트에도 이게 지금 대문짝만하게 올라갔는데 유튜브 썸네일에 코스피 오천, 오천 빨면서 환율 전광판 모자이크 처리함 미친 엑스엑스들. 자, 그러면 엠비씨가 방송을 하려고 했던 본질이 무엇이냐? 사실 이건데, 어, 엠비씨는 사실상 올해 들어와서 코스피, 코스피 올린 그 이제 코스피가 올라간 그거를 누구 업적으로 말하고 싶었느냐? 자, 반면, 반면 정부가 민생 경제 대응에 잘하고 있다는 응답은 오십육 퍼센트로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 사십이 퍼센트보다 높았습니다. 또 지난해 지수 사천 시대를 열었던 코스피 전망은 올해도 밝은 편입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제부터가 뭐냐?
주가, 주가 수준은 선진국보다 여전히 낮고 반도체 호황은 이어지는 데다 전 세계적으로 돈이 풀리고 자사주 소각 의무와 같은 정부의 증시 부양 의지까지 강하다는 겁니다. 이게 맞는 말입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재명을 좀 쉴드를 치고 칭찬을 하려고 이런 방송을 준비했는데 우리 네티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무엇이다? 또 기사 내용에도 있지요. 충격적인 조작질, 엠비씨의 민낯이 드러난 것이지요. 그래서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해드렸습니다만 저런 조작 방송을 하는 엠비씨를 우리 국민들 누가 보겠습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